뉴스타파에서 최근에 김정재 의원하고 이철규 의원
대화.
네.
통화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당시에 그러니까 지난 총선에 수도권 공천 헌금 공정 가격 표준 가격이 5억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네, 네.
실제 소문으로 5억이란 있었고 제가 누군지는 말 못합니다만 당시 공천 받은 사람 중에 실질적으로 5억 주고 받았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공천. 그러니까 네.
예, 예, 싸게 받은 거죠.
5억 주고 싸게 받았네.
근데 그거를
그죠?
근데 그건 경선에 참여할 자격인 거 아니야?
아니요, 단수 공천을 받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단수로 5억에?
아니, 서울 어려운 자리였나
거죠.
아, 그런가
봐요.
공천 헌금 같은 경우는 김건희가 직접 받지 않고요.
보다.
중간에 한 명이 있어요. 근데 그 유력한 인물로 떠오른 분이 당시에 공천관리위원장 플러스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으신 분이 있죠.
임재영
두 개를 같이 하기 힘들잖아요. 두 개를 같이 하신 분이 공교롭게도 김정재와 통화한 이철규입니다.
있지.
네.
그래갖고 이철규 의원이 공천 헌금을 걷어서 상납한 게 아니냐라는 의혹은 계속 있었는데 그 통화 녹음 파일이 나오잖아요.
는 의혹이 있다.
김정재가 얘기합니다. 5억.
5억.
5억 이렇게 자기들끼리 경선 이렇게 단일화하고 할 때 시장 가격이 5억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 이게 조찬기도 회장,
지금.
예.
부회장도, 회장도 아니지, 부회장도 단가가 있는데 국회의원 단가가 없었을까?
네. 지금 거기는 뭐 어려운 자리거나 뭐 나름대로 그 네임밸류가 있고 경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5억으로 끝났지. 구청장에서 강남구청장 얘기 지금 60억설, 80억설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시장 군수 아 여기가 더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 얘기가 수십억에서 100억 얘기가 나오는데 이
그러니까 그게 사람들이 잘 모르는 대목이야. 국회의원이 제일 비쌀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아니.
지자체가 훨씬 더 비싸요.
지자체장이 더
광역보다 또 작은 시군 단위가 더 비싸다요?
그 동네에서 유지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돈은 있는데 그 벼슬이잖아, 벼슬. 한마디로 말하자면.
사또 자리를 원하는구나.
<laughs> 그런 거예요.
사또가.
그게 더 비싸요. 국회의원이 될 정도면 이미 지명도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게 제일 비싼 게 아니고 그런 자리가 더 비싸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갖고 추경호 20억이 그 명태균 게이트 과정에서 나왔잖아요. 추경호 20억이 그때 칠곡 군수였죠. 군수 자리를 해가지고 20억이 나왔죠.
네. 국회의원이 5억이면 군수는 5천만 원일 것 같은데 아니 거꾸로예요.
아니요, 훨씬 큽니다.
근데 당연한 거죠. 그
그 사람들은 절대 그 자리에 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인허가권을 누가 갖고 있느냐죠. 국회의원은 인허가권이 없잖아요.
아니 그가
아니 국회의원은 진짜 실속이
개발이나.
<laughs>
예.
없다니까요.
실속이 없대.
예, 지자체장에 실속이 있다니까 나 하고 싶다니까요.
안 하실 거예요, 그러면? <laughs>
실속이 없습니까?
아니 나 그 실속 없는데 말고 실속 있는데. <laughs> 에이.
자, 메가매직이 더 나온다.
더 나옵니다. 계속.